빌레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과 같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어느 지역이나 이 교회를 향하여서 보내는 편지가 아닌 이 빌레몬이라는 개인 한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빌레몬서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향한 내용이 아닌 개인에게 보내는 이 사사로운 내용인데 이것이 성경으로 적합한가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빌레몬서를 천천히 살펴보면은 표면적으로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이 빌레몬이지만은 실질적인 대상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적용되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 바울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부터 건져내시기 위하여서 희생하시고 우리와 화해하시는 삶, 이것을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이 관계에서 적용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너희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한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사는 방법은 이 빌레몬의 믿음의 선택을 통하여서 생각해보면 된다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힌트, 적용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레몬서를 읽는 동안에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요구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고민하고 대조해보고 발견하는 재미로 읽어보시면은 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빌레몬은 골로새 지역에서 활동한 초대 교회의 지도자였었습니다. 그는 자기 집을 초대 교회 성도님들의 모임 장소로 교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내어주었던 사람이었는데요. 마치 우리나라의 옛날에 이 사랑방을 열어서 손님들을 초대한 것과 같이 그렇게 자신의 집을 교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내어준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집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내어준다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때에 제 친구들을 저희 집으로 이제 초대해서 생일 잔치를 하려고 했었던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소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늘 그때그때마다 어머니의 허락이 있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쉽게 허락을 해주시지 않으셨었습니다. 겨우겨우 이제 초등학교 2학년 때 딱 한 번만 저의 집에서 생일잔치를 친구 3명을 불러서 생일잔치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는 저희 집에 친구를 초대한 일이 거의 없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흐른 다음에 어머니께 왜 제가 친구를 초청하지 못하게끔 하셨나요? 제가 대놓고 이렇게 물어보진 않았고요. 엄마 왜 집에 친구 데리고 오는 거 싫었었어? 라고 이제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리 잘 사는 형편도 아닌데 내 집을 누군가에게 보인다는 것은 뭔가 부끄러운 일인 것 같아. 그리고 집은 개인적인 공간이잖니 하면서 이렇게 저에게 대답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기 집에 초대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고 좋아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대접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또한 저는 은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은사를 잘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화평케 하고 또 쉼을 주는 그런 집으로 그런 은사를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집에 사람들을 초대하며 그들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을 초대한다는 것은 내 삶의 분주함을 추구하는 일이죠. 그래서 마음 먹고 초대하지 시도 때도 없이 정기적으로 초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내 집이라고 한다면은 안락하고 마음의 편안함을 누려야 할 나의 개인적인 공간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빌레몬은 자신의 집을 흔쾌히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골로새 지역의 교회를 섬긴 빌레몬의 이러한 상황을 보면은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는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성도님들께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무엇을 하는 존재입니까? 어느 때부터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라는 이 슬로건을 가지고 설교가 성도님께 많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서도 아마 교회는 교회당이 아니다라는 것을 지식적으로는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알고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곧장 변화를 주기 위해 무엇부터 우리가 해야 할지 막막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교회라 하면 막상 떠오르는 것이 예배당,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것이 예배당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 우리 머릿속에 굳어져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복음이 선포되고 복음을 행할 수 있다면 어디든지 상관하지 않고 모였었습니다. 지금 우리와 같이 갖추어진 음향시설, 좋은 의자, 조명, 이런 무대가 없는 평범한 가정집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복음이라면 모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빈들에서 모였고 그리고 이 집, 저 집, 그리고 때론 가게라 할지라도 모여 예배했던 것과 같이 초대교회 성도님들도 그렇게 모여서 예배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초대교회 성도님들께 건물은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교회라는 개념은 건물 그 이상의 개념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말이 우리에게 예배당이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때와 지금의 문화적 요소와 환경적 상황은 너무나도 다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오롯이 집중하여서 예배 드리기 위하여서는 그 외부로부터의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는 갖추어진 예배당은 너무나도 절실히 현대인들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교회가 무엇인지 오늘 좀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빌레몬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회는 복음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 초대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과감하게 내 집을 오픈하여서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내 집을 내어준 것과 같이 복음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은 과감 없이 그들을 초대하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싶어하는 자, 복음을 들어야 하는 자가 있다면 공적인 장소이든 개인적인 장소이든 회사이든 집이든 길거리이든 상관없이 그곳에서 복음 앞으로 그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복음 앞으로 초대하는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복음 앞으로 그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어떠한 거리낌도 없습니다. 모든 장소가 교회가 되었습니다. 복음이 있다면 그 자리는 곧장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마가복음에서도 동일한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세례 요한이 갇히고 곧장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며 동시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시며 사람을 부르는 일입니다. 교회는 복음을 전하며 사람을 부르는 일을 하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복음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늘 우리는 그들을 발견하기 위하여서 관찰하고 둘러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발견하였다면 그 자리를 교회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초대하는 공동체가 되십시오. 나의 곁에 내어주어서 나의 시간과 공간으로 그 사람을 초대하십시오. 놀라운 것은 우리가 내 장소와 내 시간으로 그 사람을 초대한 것 같지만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공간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고 하나님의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그들을 내 모든 것들을 내어주면서 그들을 복음 앞으로 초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그들과 늘 함께 동행하면서 복음 앞으로 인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 앞으로 초대하는 공동체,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 빌레몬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가 단순히 공간만을 대여해 준 것이 아니라 이것도 함께 대여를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나눠주었던 것 같습니다. 1장 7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7절을 보니까 빌레몬은 성도님들에게 영적 평안함을 제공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7절에 언급된 이 성도님들이 빌레몬의 집에서 얻은 이 평안함, 이것을요, 원어의 단어의 뜻을 찾아보니까요, 생기를 되찾다, 쉬다, 조용히 머무르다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11장 28절, 고린도전서 16장 18절에 사용되는데 살펴보니까 주로 걱정과 근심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거나 해결해주며 생기를 되찾도록 도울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부르시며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의 짐을 대신 부담하여 주시며 해결해 주신 것과 같이 이 빌레몬도 동일하게 골로새 지역의 교회 성도들을 부족함을 채워주며 걱정을 덜어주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애를 쓴 지도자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일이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그들의 고민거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사회적 지위가 높아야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대단한 지식을 소유하고 있어야 그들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저 복음 앞에 그를 데리고 옴으로써 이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새로운우리교회에 와서 참 감사한 것은 성도님들께서 저를 만날 때마다 계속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아버지 건강은 어떠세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최근 아버지 암수술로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셨다는 것을 제가 목사님을 통하여서 전해 듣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신다라는 말이 저희 가족에게 참 큰 위로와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마 이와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안함을 주는 일은 이와 같이 그의 걱정을 덜어주는 일입니다. 고민이 있다면 진심으로 들어주고, 버거운 일이 있다면 함께 도와주고, 다시 생기를 되찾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는 일. 지쳐있는 자에게 잠깐 그 긴장을 풀고 쉴 수 있게끔 쉬게 해주는 것, 외로운 자에게 먼저 다가가서 조용히 기댈 어깨를 내어주는 것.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함께 있는 이 지체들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관심도를 우리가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체만을 보다 숫자만을 생각하다가 한 지체를 놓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세력을 위한 사역이 아니었었습니다. 무리를 위한 사역이 아니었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발걸음과 관심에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높은 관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한 사람에게 관심 쏟으신 이야기들을 좀 하자면요, 맹인의 눈을 친히 진흙을 발라 뜨게 하셨고, 혈루증 앓던 여인이 치료함을 받자 그를 기어코 찾아내어서 위로하셨고, 죽은 나사로를 직접 찾아가서 살리셨습니다. 이처럼 교회도 예수님의 사역과 같이 한 사람에게 관심을 쏟으며 집중하는 공동체입니다. 모든 시선은 나 중심에서 내 이웃으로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때마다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교회 안에 갇혀 있지는 않은가? 이 예배당이라는 건물에 내 신앙을 가둬두고 있지는 않은가? 나 자신에게만 관심이 갇혀 있지는 않은가? 내 처지에 대한 자기 연민과 나의 부족한 상황에 대한 불평에 나를 가둬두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바라보아야 할 곳은 어디인가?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나의 관심은 누구를 향하여야 하는가? 하나님의 평안함이 나를 통하여 누구에게 흘러가야 하는가? 날마다 점검하고 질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상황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교회 헌신적인 빌레몬에게 어떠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 일이 무엇이냐면 그의 종이었던 오네시모가 빌레몬으로부터 도망하였다는 것입니다. 좋게 표현해서 종이지, 당시 사람들에게 종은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소유물이었습니다. 개인의 재산인 종이 도망하였다는 것은 자신의 재산을 잃었다는 것, 쉽게 말해서 내가 손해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 노예가 도망칠 때 빈손으로 도망치겠습니까? 도망을 하려면 돈이라도 있어야 되죠. 그래서 도망칠 때 그 당시 주로 노예들은 도망칠 때 주인의 물건이나 돈에 손을 대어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소문이라도 나게 된다면 주인은 주변 친구들이나 사회적 지위가 비슷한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는 수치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종이 도망치는 것은 주인에게 있어서 개인적으로나 그리고 사회적으로나 손해입니다. 우연히도 이 도망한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을 듣게 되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로 이렇게 부탁합니다. 오네시모를 단순히 용서하여 받아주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사랑하는 형제로 받아주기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셨을 때 이 부탁이 쉬운 부탁인가요? 어려운 부탁인가요? 나를 섬기고 내 명령이면 다 수행해야 했던 이 종이 나의 재산인 노예가 내 돈을 가지고 내 물건을 가지고 도망쳤는데 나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로 만들었는데 이것을 용서하고 그를 나와 같은 형제로 인정해 주라는 말이 이 바울의 부탁이 이 빌레몬에게는 쉽지 않은 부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부탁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왜 이러한 부탁을 빌레몬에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1월 동안 계속해서 묵상했었던 에베소서에 보면은 그 이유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과 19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담으로 갈려있는 우리를 자기 몸으로 허무셨고 원수된 것을 없애셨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의 사이를 화평케 하셨고 모든 자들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이 에베소서 내내 계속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 가장 먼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왜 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일까요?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바울의 선교 대상이 누구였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바울은 유대인들의 사도였나요? 아니면 이방인들의 사도였나요? 네, 이방인들의 사도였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이라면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였던 사도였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는 바로 그가 복음을 전한 대상이었던 이방인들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다녔으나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이고니온, 더베, 루스드라에서 박해를 받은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심정이라면 어떠했을까요? 저는 무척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내 모든 사랑을 내어주면서 내 모든 시간과 내 모든 노력을 다하여서 그들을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온갖 힘을 다하였으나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배신과 고발과 핍박과 그리고 자유를 빼앗긴 감옥에 들어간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빌레몬에게, 빌레몬도 이 교회의 리더였기 때문에 그도 나의 마음을 알겠지 하면서 아마 제 속풀이를 좀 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1절을 저는 아마 제가 바울이었다면 이렇게 썼을 것 같습니다. 이방인들 때문에 갇힌 나는. 너무 옹졸한가요? 내가 감옥에 갇혀서 고생하는 이유는 다 나를 배신한, 나를 이해하지 못한 이방인들 때문이다라고 첫 줄부터 그렇게 적었을 텐데 바울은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말은 나는 이방인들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서 갇혔다라고 오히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감옥에 있지만 여러분 때문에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갇힌 것은 예수님을 위한 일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그의 표현이 감옥에 갇힌 것이 예수를 위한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감옥에 갇힌 것이 예수님을 위한 일인가요? 사람들의 생각에는 욕먹을 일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게 되는 일입니다. 야, 예수 전한다는 녀석 결국에는 감옥에 갇혔네. 그 예수도 십자가에 달린 이유가 죄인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렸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예수를 따른다는 저 바울도 똑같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혔네라고 오해받기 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이라는 이 부분을 자세히 이해하려면은 이 문장의 두 번째 의미를 좀 파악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의 원어의 의미를 살펴서 살려서 번역하니까 또 다른 의미가 나타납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포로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께 갇힌 바울은.
이 말은 나는 지금 감금당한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예수 안에 갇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감옥 밖에 살 때는 예수 안에 있는 삶을 살아가다가 감옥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는 더 이상 예수와는 상관없다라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감옥 안이든 감옥 바깥이든 동일하게 나는 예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의 처지를 보며 나의 자유를 제한하는 감옥에 갇혀 있고 로마 황제의 포로로 잡혀 있고 법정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처지에 놓여 있지만 그렇게 자신의 처지 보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아니다, 나는 예수께 붙잡혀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견뎌내면서 얼마나 갇혀 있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까? 직장의 조그만 이 칸막이 안에서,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은 취업 준비, 결혼 준비, 그리고 배우자의 건강 악화, 물질적 어려움, 사람과의 관계의 어려움, 우리를 긴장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위축시키는 그런 상황들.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닥치면 우리는 도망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은 그런 상황으로부터 도망할 수 없는 게 우리의 삶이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삶을 다르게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나의 자유를 빼앗긴 감옥에 갇혀있다 할지라도, 법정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처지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혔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갇혀있다. 그리스도 예수의 포로가 되었다. 그렇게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살펴보십시오. 그가 감옥에서 어떤 삶을 살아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감옥에 갇혔다 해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표는 당장이라도 감옥 밖을 나아가서 많은 이방인들에게, 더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더 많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 그의 삶의 목표이겠지만 그는 그 감옥이라는 상황에 자신을 매몰시키지 않습니다. 그가 행한 일들이 무엇입니까? 감옥에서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편지를 통하여서 자신이 세워왔던 교회들을 돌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달려왔으나 이제는 혼란에 빠진 교회들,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는 교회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대 감옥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로마 감옥에까지 압송되기 되는 그 과정, 모든 과정마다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 바울은 그렇게 합니까? 어떤 상황마다 나는 예수께 갇혀 있고 예수를 위해 산다는 기준이 그에게 확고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와 성도님도 잊지 맙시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감옥에 갇혀 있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갇혀 있음을 기억한 성경의 다른 인물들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갇혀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고린도후서 11장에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였으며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그러나 이 괴로운 일들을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다고 고린도후서 11장 28절 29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아니하더냐. 누군가 약하게 되면, 누군가 실족하게 되면 어쩌나 하는 애타는 마음으로 교회를 위하여 날마다 염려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교회를 염려할 상황입니까? 그는 지금 자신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자유한 그들 교회보다 더 상황이 좋지 않은 사람은 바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교회를 향하여서 염려하고 그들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상황과 환경에 갇힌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갇혀 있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왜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갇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왜 우리는 왜 예수 그리스도께 갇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 답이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3절 함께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오직 우리 삶의 은혜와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이 갇힌 것 같을 때에 우리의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갇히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이 있는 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갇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 이미 갇힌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자들을 예수 안으로 데려오는 공동체입니다.
갇혔으나 은혜와 평강을 얻고 쉼을 얻게 하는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로 묶는 것, 우리 공통의 관심사, 우리 사이의 대화의 중심 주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이외의 것들은 우리를 묶을 수도 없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예수 이외에는 우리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 어떠한 가치관도, 어떠한 원리도, 어떠한 물질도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우리를 움직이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더욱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드러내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을 쓴 E.M. 바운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교회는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찾고 계신다. 하나님은 오늘 가장 탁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갇혀있는 자들을 사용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어떠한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세력과 물리적이고 높은 수준의 지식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니 가장 탁월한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께 쓰임받는 선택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 그 자체의 인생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최고의 방법이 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